안녕하세요. 나도 공무의 달인이 될 수 있다의 위공달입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새해에는 위공달과 법공달 구독자 및 건설 기술자분들 모두 건강하시고요. 뜻하시는 일 이루시는 한 해가 되기를 이 자리를 빌어서 기원하겠습니다. 저희 위공달과 법공달은 이천이십일 년 팔월에 첫 방송을 시작해서 어느덧 이천이십이 년 일월이 되었습니다. 미숙한 점도 많았지만 현장에 도움이 되는 주제 위주로 방송을 시작해서 도움이 많이 된다는 구독자분들의 응원에 힘을 얻어서 새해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아, 감사하다는 말씀을 진심으로 드리면서 오늘은 제가 운영하는 주식회사 건영기술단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주식회사 건영기술단은 국내 최초 설계 도서검토 전문기업으로 이천십구 년도 일월에 시작해서 이천이십일 년 만 삼 년 만에 국내 설계 도서검토 분야 일 위의 위엄을 달성했습니다. 당사는 도로, 단지, 조경, 수자원, 상하수도, 항만, 건축 각 분야별 전문 설계 기술자를 정직원으로 보유하고 있으며 다잡아 오류라는 설계 오류 전문 프로그램을 자체 개발하여 설계 도서검토 검토 시 일부 공정에 적용하고 있으며 백 퍼센트 오류를 찾아냄으로써 신뢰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당사는 설계 도서 검토와 더불어 준공시까지 행정 업무, 공무 업무, 건설 관계 법령 등 현장에서 겪고 있는 어려운 문제에 대한 건설 클레임 관련 공무 분야를 포함해서 컨설팅을 무료로 제공함으로써 많은 신뢰를 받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새해에는 주식회사 건영기술단은 기술자 중심 건설 클레임 전문기업으로서 전문 로펌과 연계하여 원스톱 컨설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제가 현장 관리 업무를 하다 보면 수많은 현장에서 건설 클레임이나 소송으로 진행할 만한 일들이 많이 벌어지는데요. 어디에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는 분들이 많으시고 또한 변호사님들한테 자문을 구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이 방송에서 말씀드리는 건 변호사님들은 법률 전문가로서 건설 분쟁의 해결에는 한계가 있으며 이 변호사님, 저 변호사님과 상담을 함으로써 시간의 지연 및 비용에도 부담을 갖고 있는 실정입니다. 따라서 당사는 전문 로펌과 연계한 원스톱 컨설팅으로 선기술적으로 검토 후 당사와 협업한 건설 전문 변호사님과 실시간 대응 방안을 제공함으로써 불필요한 시간을 최소화하고 비용을 낮춤으로써 최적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현장에 계신 건설 기술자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궁금하시거나 분쟁의 소지가 있는 경우에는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